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옥건입니다. 제가 한 달 동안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진행했는데 정말 많은 질문들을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답글을 남겨드리다가 중복되는 질문들을 모아서 제가 10개 정도 뽑아봤습니다. 먼저 한 달에 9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오늘 그럼 다이어트 팁 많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을 좀 해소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첫 번째 댓글부터 읽어볼게요. 아이린님, 종아리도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혹시 종아리 빼는 팁 좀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도 종아리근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종아리근은 제2의 심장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심장에서 펌프질을 해서 혈액을 발까지 보냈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이 종아리근이 뭉쳐있다 보면 혈액이나 림프 순환에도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몸이 자꾸 붓고 부종이 생기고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될 수 있죠. 예방하는 방법은 종아리근 마사지를 많이 해주자라고 생각해요. 제가 매일 밤 자기 전에 10분에서 20분 정도는 종아리근 마사지를 해주고 잤어요. 그게 저만의 팁인 것 같아요. 종아리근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마사지 볼이 될 수도 있고 폼롤러가 될 수도 있고 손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손을 많이 이용했어요. 그래서 꾹꾹 눌러서 마사지 한번 자기 전에 꾸준히 해보시면 종아리 살 빼는데도 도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댓글은 러브해피님의 댓글이에요. 너무 멋져요. 옥건님은 생리주기에 따른 붓기나 식욕 변화는 없으셨나요? 이게 항상 힘들더라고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도 생리주기 때는 항상 몸이 처져 있는 것 같아요. 살짝의 무기력감도 느끼게 되는 것 같고 움직이기가 싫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저는 생리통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생리 주기를 힘들어하는 편이기도 한데 저희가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 좋은 호르몬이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몸에 기분 좋은 진통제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운동하기까지가 너무 힘든데 하고 나면 조금은 개운한 느낌이 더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리 중에는 무조건 집에 움츠려 계시지만 말고 조금 더 움직이는 습관, 스트레칭이라든지 살짝의 유산소라든지 이런 식으로 몸을 움직이는 것도 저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식욕은 운동을 하고 나면 좀 잡히는 것 같아요. 운동하기 전까지는 계속 뭐가 먹고 싶고 이런 생각이 들다가 운동을 하고 몸이 개운해지면 조금 먹을 거 생각을 내려놓았던 것 같아요, 저는. 세 번째 댓글 갈까요? 이승희님, 플랭크를 연속으로 6분 하는 건가요? 처음부터 6분으로 절대 못했어요, 저도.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플랭크를 5분 동안 해보자, 이렇게 목표를 세웠었어요. 그래서 1일차에서는 1분부터 시작해서 1분 30초, 40초, 2분, 2분 30초 이런 식으로 한 달 동안 꾸준히 매일, 그리고 하루에 두 번 한 날이 더 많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늘려다 보니까 하루에 6분 한 날이 오더라고요. 정확히 6분 30초. 그런데 플랭크를 이렇게 길게 하는 것이 무조건 몸에 좋은 거는 아니에요. 제가 플랭크 영상 올렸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랭크를 무조건 오래 버틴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컨트롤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하시면 플랭크 자세에 있어서 조금 더 발전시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팔꿈치를 더 멀리 댄다든지 골반을 후방경사시켜서 복부를 더 만다든지 이런 식으로 코어에 힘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런데 저는 목표를 한번 세웠기 때문에 꼭 이루고 싶은 마음에 6분 30초까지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플랭크를 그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내가 내 자신을 이겨나간다는 그런 성취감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번째 댓글은 크와앙님이 남겨주셨는데, 필라 오전만 근무하시는 건가요? 오후에는 뭐 하시는지 궁금해요. 또 술 약속은 어찌 하시는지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 댓글을 선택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술은 어떻게 하는지 댓글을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자 이 댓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전, 오후 둘 다 필라테스 강사 일을 해요. 오후에는 안 나가는 요일이 있어요. 그럴 때 제가 배우고 싶은 운동들을 배우는 편이에요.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해서 편집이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편집을 한답니다. 그리고 술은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술을 안 먹은 지 거의 2년째 돼가요. 왜 술을 안 먹게 됐냐면 술을 엄청 먹고 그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일에 지장되는 게 너무 싫다 생각하면서 술을 멀리 했었어요. 알코올은 몸에서 계속 수분을 뺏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지만 근육을 생기는 걸 방해하기도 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나 운동하실 때 술은 좀 멀리 해주세요. 제가 회식 자리 가서도 물만 먹어요.
저만의 팁은 회식 자리에서 고기를 좀 자주 먹는 편인데 고기를 많이 먹어요. <laughs> 홀로디님이 남겨주신 다섯 번째 댓글, 재밌게 잘 봤어요. 혹시 매트 추천 가능하신가요? 제가 매트 추천도 엄청 많이 받았는데요. 저는 우선 룰루레몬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근데 룰루레몬 제품이 조금 고가의 제품인데 저렴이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추천드릴 매트는 밸런시스도 굉장히 가격 대비 좋고요. 고무나라 요가 매트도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어요. 매트는 두께별로 조금 차이를 둘 수가 있는데 내가 뼈가 좀 돌출되어 있거나 튀어나와 있다면 조금 두꺼운 매트 사용을 추천드리고요. 내 몸 컨트롤이 자유자재로 괜찮다면 얇은 매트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동작을 할 때 서포트를 받아야 되는 동작들일수록 두꺼운 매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매트 준비하실 때 non-slip 한번 봐보세요. 요새 매트가 두꺼우면 잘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밀리게 되면 동작에 방해를 받기도 해요. 그래서 미끄러지는 매트인지 아닌지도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효민님, 여섯 번째 댓글이죠. 물은 어느 정도 드셨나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매일 2리터의 물을 마십니다. 제가 사실은 물을 진짜 안 먹는 체질이었어요. 진짜 하루에 물 한 모금 안 마셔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게 저였는데 운동을 하면서 물의 중요성을 알면서 저도 먹는 습관을 아직도 기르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먹는 것도 저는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물 마실 때를 생각해보면 일어나서, 출근해서, 운동하면서, 수업 중간, 수업 끝나고, 밥 먹기 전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물 마실 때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건 아무리 목이 말라도 찬물은 좀 피해 주시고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돕기 때문에 꼭 무조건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2리터가 한 번에 너무 많다면 1리터, 1.5리터 이런 식으로 내 하루 물 섭취량을 채워 나가시는 것도 다이어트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현현님, 빵이나 단 음료, 단 커피 같이 살찌는 군것질은 전혀 안 하셨나요? 못 참겠던데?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콜라랑 팝콘이에요.
제가 콜라랑 팝콘을 너무 좋아해서 영화를 정말 좋아해요. 무슨 논리인지는 모르겠는데 팝콘이랑 콜라 먹는 걸 좋아해서 영화관에 정말 자주 갈 정도로 그렇게 사랑해요. 근데 다이어트 했을 때 제가 콜라를 한 입도 안 먹고 팝콘을 정말 한 알도 먹지 않았거든요. 그 정도로 저희한테 단 음식을 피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단 음식은 우리 몸의 인슐린 수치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그 인슐린 수치를 낮춰주는 걸 정말 중요시 생각해서 군것질을 전혀 안 했습니다. 정말 콜라가 먹고 싶을 때 저는 물을 마셨어요. <laughs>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제가 다른 군것질을 안 하는데 콜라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콜라가 생각났을 때 정말 물을 먹었어요. <laughs> 제가 고구마 큐브를 시켰었어요. 그래서 간식이 진짜 먹고 싶을 때 그걸 쪄서도 먹고 냉동실에 얼려도 먹고 그리고 견과류도 먹고 이런 식으로 저는 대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 거나 군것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한테 맞게끔 대체할 무언가를 찾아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몸의 인슐린 수치를 낮추는 건 다이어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덟 번째 댓글, 은경님, 고기 드실 때 밑반찬이나 쌈장 드시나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 돼지고기, 소고기 다 좋아하는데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유일하게 먹었던 게 고기였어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고기 드시라고 해요. 근데 고기에 쌈장은 좀 빼서 먹었어요. 하지만 밑반찬에 파, 양파 이런 채소들은 먹었던 것 같고 고기를 무조건 쌈을 싸서 먹었어요. 쌈장을 넣어 먹는 게 아니라 야채와 함께 먹었어요. 그래서 식이섬유랑 같이 먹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탄수화물은 좀 많이 배제하고 먹어야 된다는 거. <laughs> 띠용님, 무슨 복근 운동 하시는지, 루트랑 몇 세트씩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복근 운동, 엉덩이 운동, 플랭크를 정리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엄청 많은 분들이 계속 댓글로 운동 영상 요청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제가 영상을 잘 보시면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했던 운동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런 식으로 우리 몸은 적응을 하기 때문에 내 몸의 변화가 살짝씩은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오늘 3가지 운동을 했다면 5가지, 7가지 자세를 바꾸던지 아니면은 소도구를 이용해서 몸의 저항력을 높이던지 이런 식으로 몸에 변화를 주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댓글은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 마지막 댓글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선 첵스초커님, 혹시 가슴은 많이 안 빠진 것 같은데 유지하면서 하는 비결이 있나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어요. 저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가슴 손실 없이 다이어트를 하길 원하실 거예요. 저도 가슴 손실이 1도 없었다면 거짓말인데 최대한 지키고 싶었어요. 저만의 노하우는 저는 무조건 스포츠 브라를 입고 운동을 해요. 제가 필라테스 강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브랜드를 입어보고 비교해봤는데 우선 스포츠 브라 없이 운동을 한다는 건 너무 손실이 커요. 저희 가슴 조직은 굉장히 연약하기 때문에 어떤 충격에서도 쉽게 찢어지거나 손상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손상이 되면 우리가 계속 늘어진 가슴, 안 예쁜 가슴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서포트가 중요합니다. 요새 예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실용적인 것도 굉장히 많지만 옷에 내장되어 있는 스포츠 브라들 있잖아요. 하나의 옷에 스포츠 브라가 부착되어 있는 거. 그런 거는 좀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스트레칭이나 정적인 운동 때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조금 무리한 유산소나 내 몸을 흔들거리게 하는 운동에서는 조금 서포트가 일반 스포츠 브라에 비해서 약한 편이라고 느껴졌어요. 저희가 가슴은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실을 아예 막진 못하더라도 최대한 예쁜 가슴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만의 노하우 중 하나는 가슴 운동을 조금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슴 지방 밑에 근육이 있는데 이런 가슴 주변근들을 운동을 하면서 얘가 조금 더 탄력감 있고 예쁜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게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푸시업, 어깨 운동, 팔 운동. 제가 푸시업도 하루도 빠짐없이 진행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 살 빠질까봐 가슴 운동 안 해요 이런 말씀은 이제 마시고 가슴 운동, 어깨, 팔 이런 가슴 주위 근육 운동도 진행해 주시면 더 예쁜 모양의 가슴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10가지 댓글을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어요. 조금 저만의 노하우 그리고 다들 알고 계실 테지만 지키기 어려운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모두의 다이어트 응원할게요.
다이어트 브이로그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다이어트, 운동 관련 영상들을 많이 준비해 볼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